우리 주님의 부활은 승리의 선포입니다. 무엇에 대한 승리입니까? 죄에 대한 승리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6장 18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죄에서 해방되어 의의 종노릇하게 만드셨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의 부활은 죽음에 대한 승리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6장 9절에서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우리가 다시 죽지 아니하고 그 사망이 우리를 주관하지 못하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죽음에 대한 승리가 곧 부활의 사건이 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의 부활은 사단에 대한 승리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만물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단은 사람을 유혹하여 하나님을 떠나게 하고 죄의 권세 아래 사망의 그늘 아래 들게 했죠. 희망 없는 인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러한 악한 사단 마귀 세력에 대해서 승리한 사건이 우리 주님의 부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의 부활은 승리의 선포이다. 죄에 대한 승리요, 사단에 대한 승리요, 그리고 죽음에 대한 승리다. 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의 부활은 보증의 선포입니다. 무엇을 보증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 자에게 부활을 보증하고, 그리스도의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자에게 영생을 보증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자에게 의롭게 된다고 하는 의로움을 보증하는 보증의 선포가 부활 사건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로마서 4장 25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범죄함을 인하여 내어줌이 되었으나 또한 그가 우리의 의로움을 위하여, 따라합시다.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다시 살아나셨다. 무엇을 위하여? 우리를 영원토록 의로운 백성 되도록 하기 위하여. 그래서 그리스도의 부활은 무엇을 보증하는 선포냐면 우리의 의로움, 의롭게 하시는 것, 칭의를 보증하는 선포가 우리 주님의 부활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의 부활은 보증의 선포다. 무엇을 보증하는가? 믿는 자의 부활을 보증하고, 믿는 자의 영생을 보증하고, 믿는 자의 의로운 거룩한 삶을 보증하는 역사인 것이죠. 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의 부활은 확신의 선포입니다. 무엇을 확신하는 선포입니까? 무엇을 확신하게 하는 선포입니까? 따라합시다. 진리가 거짓보다 절대적으로 강하다. 진리는 절대적으로 강하다. 거짓의 위선에 그 어떤 것보다도 강한 것이 진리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선언하는 것이, 확신을 선포해 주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은, 부활은 단순히 진리가 거짓보다 절대적으로 강하다는 정도의 확신을 심어주는 정도가 아니고, 사랑은 그 어떠한 증오와 정죄보다 절대적으로 강하다. 할렐루야. 그것을 선포해 주는 거예요. 확신을 선포한다. 어떤 확신을 갖도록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떠한 상황에서도 거짓이나 예컨대 증오나 정죄나 미움보다 강한 것이 주님의 사랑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무엇으로 산다 그랬습니까? 사랑의 복음으로 산다 그러지 않았어요? 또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부활은 무슨 확신을 선포해 줍니까? 선이 악을 이긴다. 할렐루야. 선이 악을 이긴다. 절대로 세상에서는 악이 모든 걸 이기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의 선하심이 세상을 이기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의 증거가 그리스도의 부활이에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따라합시다. 생명이 죽음을 이긴다. 예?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영광의 사건은 우리에게 확신을 선포해 줍니다. 어떠한 상황에서, 어떠한 여정에서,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절대적으로 확신하라. 생명이 무엇을 이긴다? 죽음을 이긴다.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하여 주어지는 영생의 생명은 절대로 죽음의 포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축복을 선포합니다. 할렐루야. 축복을 선포해요. 그리스도의 부활은 승리를 선포하고, 그리스도의 부활은 보증을 선포하고, 그리스도의 부활은 확신을 선포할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부활은 축복을 선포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축복이 무엇입니까? 부활하신 주님이 오늘 23장 46절에서 주님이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기나이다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숨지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24장 6절 말씀 보게 되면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24장 36절에 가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제자들을 처음 만나고 믿는 자를 처음 만나고 그들에게 주시는 선포가 무엇입니까? 너에게 무엇이 있을지어다? 평안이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리스도의 부활은 축복의 선포인데 그 축복은 평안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은 배반하고 배신하고 도망간 제자들을 찾아가가지고 야단을 친 게 아니고, 부활하신 주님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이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제 주노라. 무엇을? 평안을 주노라. 나를 믿는 자는 앞으로 이 세상에서나 내세에서나 평안의 사람으로 평안의 은혜로 살게 된다는 것을 선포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십자가상에 주님의 말씀 7가지 말씀을 하셨다 그랬죠. 1언부터 7언까지 하셨다 그랬죠. 첫 번째 말씀에서 일곱 번째 말씀까지 하셨다 그랬죠. 그 7가지 말씀은 완전한 하나님의 은혜, 완전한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을 선포한다 그랬습니다. 첫 번째 말씀은 무슨 복음이라 그랬어요? 용서의 복음, 용서의 은혜라 그랬어요. 죄사함의 복음, 죄사함의 복음이라 그랬죠. 은혜라 그랬죠. 두 번째 말씀 뭐라 그랬죠? 믿음으로 얻는 구원의 복음이라 그랬습니다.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믿는 자는 구원을 받아 하나님 나라에 이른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의 복음이다. 그리고 세 번째 뭐라 그랬어요? 사랑의 복음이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새로운 가족관계 속에서 사랑을 받고 사랑하며 살게 만드는 것, 이게 복음이다. 사랑의 복음이다. 네 번째는 엘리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왜 나를 버리십니까? 주님이 우리의 심판에, 우리가 받을 심판의 칼을 받으시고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에게는 무슨 복음? 자유의 복음을 주셨다. 자유의 은혜를 주셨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어떻게 했습니까? 내가 목마르다 하심으로 주님의 목마르심이 곧 우리에게는 뭐가 돼요? 우리에게는 영원한 체험이 된다. 성령을 물붓듯 부어주시고 성령 안에서 우리의 모든 영육간의 필요를 공급해 주신다. 이게 체험의 은혜요, 체험의 복음이라 그랬어요. 여섯 번째는 뭐라 그랬습니까? 다 이루었다. 이것은 승리의 은혜요, 승리의 복음이다. 그리스도로 인하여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자, 그 사람의 인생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할 수밖에 없고 승리의 노래를 부르며 인생을 마감할 수 있다. 할렐루야. 이게 승리의 복음이에요. 오늘 마지막 주님이 일곱 번째 말씀하셨어요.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여러분, 죽음을 앞두고 내 영혼을 부탁한다는 말은 죽음을, 생명을 빼앗기는 게 아니라 자기 생명을 버리는 거죠. 그런데 주님은 누구에게 맡깁니까? 아버지의 손에 맡깁니다. 아버지, 내 영혼을 부탁하나이다. 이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 상황이 괴로움의 몸부림입니까? 아니면 평안한 가운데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고 그 부르는 가운데 자신을 맡기는 겁니까? 느낌이 어때요, 여러분? 느낌이? 고단함과 몸부림이에요? 아니면 평안한 안식입니까? 참 국어를 잘하신 것 같아요. 당연하죠. 당연한. 맞습니다. 맞아요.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할 때 이 마지막 일곱 번째 이 말씀을 통해 주시는 은혜와 복음은 평안의 은혜요, 평안의 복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복음의 완성은 평안의 선물로 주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주시는 최고의 축복의 선포는 평안인 줄로 믿으시기 바래요. 그래서 주님 부활하시자마자 모든 만나는 자들에게 주신 처음이자 마지막, 처음부터 끝까지 주신 선물 축복은 평안이 있으라, 평안할지어다, 평안을 누려라, 평안의 사람이 되라, 평안하라. 할렐루야. 평안의 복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의 택한 모든 백성들을 아버지 없이 아버지를 모르고 불안과 근심과 염려와 공포와 절망과 의심 속에 살아가는 이 불쌍한 사람들을, 희망 없는 사람들로 하여금 아버지를 만나서 아버지라 부르면서 그 가운데 무엇을 누리면서, 다 같이 시작! 평안을 누리면서, 아버지를 만나고 아버지를 부르면서 아버지의 품속에서 평안하며 인생을 살아가도록 하기 위하여 주님이 십자가를 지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상의 이 첫 번째 말씀과 마지막 이 일곱 번째 말씀을 통해서 이제 복음을 선언해주고 은혜를 선언해주는데, 첫 번째도 누구를 부르면서 시작해요? 모르면 다 같이 아버지 시작! 아버지. 그래서 첫 번째 일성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 말씀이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해 주옵소서. 내가 십자가를 지는 이유는 저 불쌍한 영혼 주의 택한 백성들을 이제 죄 용서받게 해가지고 아버지를 만나고 아버지를 부르면서 아버지 안에서 뭘 누리도록? 평안을 누리며 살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주여, 주께서 나를 통하여 저들에게 평안을 주옵소서. 그리고 십자가를 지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주님 또 다시 뭘 부르죠? 아버지를 불러요. 아버지요, 내가 처음부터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아버지의 계획이 그거 아닙니까? 아버지를 만나고 아버지를 부르면서 아버지 주시는 품속에서 평안을 누리며 사는 것, 이 세상에서도 내세에서도 샬롬의 복을 누리는 것, 이것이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일이 아닙니까? 이제는 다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아버지여 내 영혼을 부탁하나이다. 이 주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는요, 주님의 영혼만 부탁하는 개념이 아니에요. 예수 이름을 믿고 구원받은 모든 사람의 영혼은 과거에도 현재에도 앞으로도 올 영혼들까지 다 주님의 손에 맡겨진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은 어떠한 죽음의 여정 속에서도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힘입어 주의 이름으로, 주여 예수의 이름으로 내 영혼을 누구께 맡깁니다? 아버지께 맡깁니다 하고 천국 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요, 믿음의 사람들의 삶의 내용은 아버지를 부르며 아버지의 평안을 누리면서 아버지의 품속에서 아버지와 함께 살다가, 그리고 마지막에도 아버지의 내 영혼을 맡깁니다 하고 잠깐 눈 감았다가 눈 뜨면 어디서? 천국에서 아버지를 부르며 아버지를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난 이 생각만 하면 재밌어. 아, 진짜 행복하다. 예수 믿는 사람처럼 행복한 사람 없다. 왜? 아이고, 살아서도 아버지를 만나서 아버지의 품 안에서 뭘 누리면서? 샬롬. 참 세상 사람들은 몰라. 이 샬롬을 누리면서 살다가, 그리고 마지막 때 승리의 개가를 부르고 마지막에 아버지여 주의 이름으로 주님을 부릅니다. 아버지 예수 이름으로 아버지를 부릅니다. 주님께서 당신에게 모든 걸 맡겨주신 것처럼 이제 내 영혼을 맡깁니다 하고 천국 가는데 이게 얼마나 좋냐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한국의 신학계의 거두가 박윤선 박사님이라는 분이 있거든요. 이분이 하나님의 은혜로운 부름을 받고 죽을 때, 소천하실 때 막 마지막 임종 순간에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그리고 다 소천하셨다니까. 손양원 목사님도 말이에요. 그 유명한 손양원 목사님도 하나님의 은혜로운 부름을 받을 때 그랬다고 그래요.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기나이다. 이게 다 누구 이름으로 가능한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예수님께서 아버지를 부르도록 십자가를 지셨고, 아버지 품에서 평안을 누리도록 십자가의 능력을 행사하셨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마지막에 영혼을 부탁한 평안의 복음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인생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피가르라고 하는 스위스 물리학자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자기가 경험한 것을 내셔널 지오그래픽이라고 하는 과학 잡지에다가 이제 연재를 이렇게 글을 올린 적이 있거든요. 그 내용을 보니 이런 내용입니다. 한마디로 이제 이 피가르라고 하는 이 물리학자가 이 대류권 이외에 있는 이 성층권을 이제 한마디로 탐사하게 됐다는 거예요. 올라가게 된 거예요. 딱 이 대류권의 성층권 가니까 어떻습니까? 거기는 그냥 일정한 온도가 계속되고, 그리고 햇빛이 쨍쨍 나고 구름 한 점 없죠. 당연히 햇빛이 그냥 밝게 나고, 거기는 한마디로 지상에 먼지가 없어. 시야를 가리는 게 아무것도 없어. 그냥 깨끗하고, 그리고 소리가 없어. 조용하고 고요한 그 자체라 이거예요. 그걸 쭉 설명을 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가정하여 이야기를 써놨습니다. 가정해서 뉴욕에서 한 사업가가 파리로 여행한다고 치자. 비행기가 뉴욕에서 뜬다 이거예요. 이륙해요. 이륙할 때 날씨가 워낙 안 좋아. 비도 오고 바람도 불고 폭우가 몰아쳐요. 천둥쳐서 이거 보통 상황이 안 좋아요. 비행기가 뜨기 별로 안 좋은 상황이, 이게 무서운 상황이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행기는 이륙을 해요. 그 사업가가 스튜디오스에게 물어요. 아니, 우리가 안전하게 파리까지 갈 수 있을까? 막 걱정이 되는 겁니다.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스튜디오스가 뭐라 그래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륙할 땐 지금 이렇게 힘든 것처럼 보여도 조금만 지나면 고요해. 예? 안전해. 구름 한 점 없어. 어디로 들어가요? 성층권으로 진입하는 겁니다. 비행기 딱 떠가 성층권에 진입하면 그냥 막, 여러분 비행기 타보서 알잖아. 예? 그냥 밑에 구름이 있고 그냥 막 태양 맞지 막 쨍쨍 내리쬐고 그냥 막 어쩌면 이렇게 여러분 내려뛰고 싶은 생각 들 때 있죠, 없죠? 있죠. 저기 살짝 내려앉고 싶다. 그 정도로 고요함이 있어요.
그리고 안전하게 파리로 도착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영적으로도 성층권이 있어요. 예를 들면 그렇다. 영적 성층권이 있다. 세상에 시끄러움이 있고 세상에 영적인 먼지가 있고 이기심, 질투, 그리고 여러 가지 분투, 정죄함, 여러 가지 영적 먼지가 많잖아요. 우리의 영적 시야를 가릴 만한 게 얼마나 많아요. 부담스러운 게 얼마나 많아요. 세상은 시끄러워요. 여러 가지 고통이 있어요. 근심이 있어요. 염려가 있어요. 불안이 있어요. 죽음에 대한 공포, 의심이 있어요. 절망이 있어요. 예? 여러 가지 얼마나 많은 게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런 가운데서도 영적인 성층권에 들어가면 여러분 절대적으로 평안의 승리를 누릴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영적인 성층권, 평안의 공간이 있다. 평안의 공간. 눈에 보이지 않지만 평안의 공간이 있다 이거예요. 여기에 들어가 사는 게 하나님의 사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영적인 성층권이 무엇일까요? 따라서 예수 안에 있으면, 예수 안에 있으면, 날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안에 있으면 그 예수님이 선포하시고 베푸시고 이미 완전하게 이루신 평안의 은혜, 평안의 복음으로, 그리고 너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하신 주님의 평안으로 인하여 세상이 아무리 시끄러워도 두렵지 아니하고, 아무리 우리에게 위협을 가해도 염려하지 아니하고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떨지 아니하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날 동안에 예수 안에서 사시기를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평안의 예수, 평안을 주신 예수, 평안의 복음, 평안의 은혜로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는 예수, 그 예수 안에서 우리의 삶을 영위해 갈 수 있기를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온갖 시끄러운 소리가 들려도 거기에 귀 기울이지 마세요. 영적인 성층권, 예수 안에 들어가서 그 안에 거하면 시끄러운 소리도 정제된 소리로 들려요. 여러 가지 두렵고 떨리게 하는 상황도 예수 안에서는 축복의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활의 신앙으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만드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임마누엘 신앙, 내 모든 건 내가 심지어는 모든 죄의 모든 죄의 짐, 무거운 짐, 심지어 고난의 짐까지 다 대신 져주시고 십자가 신앙, 그리고 어떠한 상황 내가 죽을지라 다시 살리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무슨 신앙? 부활신앙. 부활신앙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오늘도 세례 간증과 성찬을 통하여 은혜 받으려고 합니다. 우리가 영적인 성층권, 예수 안에서 평안으로 승리하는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